경주로 1300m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5경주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. 11번 스윗맨을 필두로 안쪽에서 올라오는 8번 K+1입니다. 선두 뺏어내는 8번 K+1, 2위는 11번 스윗맨, 이마신차 뒤떨어진 채 7번 텍사스 시대와 바깥쪽 10번 VIP킹, 여기에 12번 화랑의 후예까지 세 마리가 3, 4, 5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선두 안쪽 8번 K+1입니다. 이번 승급전에서 첫 우승을 거머쥘 수 있을지 8번 K+1을 앞세우고 바깥쪽 11번 스윗맨과 함께 안쪽에서는 빠르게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7번 텍사스 시대와 3위는 바깥쪽 12번 화랑의 후예입니다. 8번 K+1, 11번 스윗맨, 12번 화랑의 후예 세 마리가 한데 뭉쳐서 4코너 중반 빠져나오고 있고 4위는 안쪽에서 10번 VIP킹과 함께 7번 텍사스 시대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는 안쪽 8번 K+1입니다. 11번 스윗맨과 함께 안쪽에서 힘을 내는 7번 텍사스 시대와 함께 10번 VIP킹, 5위로 처지는 12번 화랑의 후예가 4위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11번 스윗맨과 함께 안쪽에 8번 K+1 두 마리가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한가운데 3위는 10번 VIP킹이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 8번 K+1입니다. 바깥쪽에서 11번 스윗맨 1마시자 정도 2위로 쳐져 있는 바깥쪽 11번 스윗맨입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100m, 안쪽에서 여유 있는 8번 K+1입니다. 바깥쪽에 11번 스윗맨 단독 3위는 10번 VIP킹까지 8번, 11번, 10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8번, 11번, 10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합니다. 8번 K+1 초반부터 강하게 선두로 올라섰던 8번 K+1 결국 선두를 지켜내는 모습. 11번 스윗맨과의 거리차 1마신차 이상 여유.